전기테라 하자. 제 9의 스카프일 수도 있어요. 9의 스카프 브레이워드면 더블링이면 내가 죽게 되니까 테라 합시다.
요샌 MZ도 틀딱입니다.
전기테라.
잘파 세대가 대세입니다.
잘파 세대가 대세야? 저는 잘파 세대입니다. 근데 저 새끼 1997년생인 듯? 방금 도네하신 분 1997년생이신 듯. 98인데요. 야! 97이나 98이나 똑같은 거야 임마! 어디서 얹혀가려고 지금 97이나 98이나. 잘파는 뭔데? 얘가 마체가 만든 언어네, 만들어낸 언어네 이거. 어디 지금 낄라고.
잘파 세대는 눈파티의 아들 딸뻘입니다.
아들 딸이라니. 아들 딸이라니. 오거폰 없거나 견디거나 일로와도 견디면 이겨.
맞아요.
없거나 견디거나 내고정 힘으로.
90이나 91이나 똑같죠. 90년생 성진영 아저씨.
달라요. 90년생이랑 91년생에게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10년 주기로 81년생과 90년생은 같은 세대, 91년생과 00년생은 같은 세대. 아 좋아요. 정황스카 없어? 있어도 견디겠지. 내고조정이 되어 있으니까. 아 끝났다. 그 다음에 01년생과 10년생은 같은 세대, 10년생, 11년생과 20년생은 같은 세대야. 근데 말했잖아. 91년생부터 00년생은 같은 세대니까 나한테 진영아 혹은 야라고 불러도 된다. 00년생까지는. 01년생부터 10년생은 한 세대 차이가 나니까 형 오빠 하면 된다. 오빠나 형이라 하면 된다. 형이나 오빠라고 하면 되고, 11년생부터는 아저씨 혹은 삼촌이라고 해도 됩니다. 라고 내가 말했지 않습니까?
형 나 14학번인데 학교에 24학번 보면 마음이 아파.
아, 그런 겁니다. 아쿠아 스텝 감사합니다. 모래성이당이 다 했다. 1, 4학번이라고?
저는 5년생인데 오빠 해주시나요?
졸업해. 나 군대 제대하고 나왔더니 1, 4학번 있었는데 들어왔는데 있었는데 제대하고 오니까.
저 1년생이에요, 오빠.
잘못된 성별입니다. 저는 05년생인데 오빠 해주시나요? 05년생이면 형이라고 해도 됩니다.
잘파 세대란 90년대 중후반부터 2020년대 중반까지 태어난 세대로 세계적으로는 MZ세대보다 더 통용된다네요.
그랬구나! 아, 그랬군요. 나루호도, 나루호도, 나루호도. 아, 나루호도. 나루호도. 아, 너무나 궁금했던 내용이야. 아, 그랬구만. 아, 그랬네. 아, 그런 중요한 정보가. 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는 잠시 물을, 워터를 가져오겠다. 1초 만에.
그러니까 괜히 MZ로 끼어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장령파티님.
나는 누구 닮았다?